<laughs> 자, 이번에는 주말 공천이 확정된 네 명의 후보 모셨습니다. 이언주, 박지혜, 김남희, 박선원 후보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원 후보도 어려운 곳인데 현역을 상대하셨어요.
예, 예, 일주일만, 예, 일주일 뛰었습니다.
예. 근데 이겼네요. 예. 본인, 본인이 잘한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아니, 그래서 삼일절 행사 때 대표님께 어떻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했더니 대, 대표님이 전투를 제대로 치러야 된다.
예. 다 경선을 치르는 것으로.
예, 철조망도 뚫고 강물도 건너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총알도 맞아보고 그러는 거지, 정치가 그러는 거지 어떻게 그냥 되느냐.
음, 그러니까요. 여기 그 민주당 당원으로부터도 선택을 못 받으면 어떻게 이기겠냐 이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예.
그런, 그런 뜻입니다.
맞아요.
그렇게 다 투입돼서
네.
예,
어 그래서 박선원 후보 같은 경우 어떻게 이럴 수 있냐 했는데 경선 이기셨고, 박선원 후보는 지금 어려워요. 근데 왜냐면은 거기 그 홍영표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거기구나.
의원이 새로운 미래로 가셨단 말이죠.
예, 예,
아.
새로운 미래로 출마하시고 국민의힘도 상대해야 되고 여기는 실질적인 삼 파전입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우선 저도 처음 가, 가가지고 현수막 걸 것도 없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유길종 지엠 노조 위원장 출신이신 예비 후보님께서 이렇게 받아주셔가지고 저희 총괄 선대위원장을 맡아주고 계십니다. 음. 또 그동안 이동주 의원님께서 바닥을 잘 다져 놓으셔가지고 이제 그 힘과 합쳐서 반드시 우리 민주당이 승리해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홍영표 의원님께서 그동안 사선을 하시면서 어, 관록도 키워왔고 민주당의 기반으로 크셨기 때문에 결국은 윤석열 정권과 싸우는 쪽으로 힘을 합쳐주시, 주시지 않을까, 예, 감히 기대를 합니다.
예. 홍영표 의원이요?
왜냐하면 아니 윤석열과 싸우, 싸우기 위해서 나왔다고 하지 않겠어요?
불출마요? 그건 기대하지 마시고요. <laughs> 예.
민주당과 싸.
본인이 당선되겠다고 생각하시겠, 당선돼서 민주당 돌아간다고 생각하시겠죠. 그런 분들의 논리는 대부분 그러니까.
음.
예.
예, 오늘은 홍 의원님에 대해서 좋은 말만 좀 여쭐까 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포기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옵션에서 제외하시고.
네.
<laughs>
그러면 정정당당히 싸우겠습니다. 의원님 잘 준비하십시오.
자, 인천 부평을 어렵습니다. <laughs>
도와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자,
음. 아.
이 세 분이 나가셔가지고 이언주 후보에게 농담이 아니고 자세히 들어서야 돼요.
네, 네.
어떻게 하면 선거를 지는지, <laughs> 어떻게 하면 선거를 이기는지.
아, 그걸 알려줄 필요가 없지.
네.
음.
예. 이언주 의원이 이렇게 높게 나올 줄은 저희도 몰랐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네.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떠나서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제대로 비판할 수 있는 후보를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마음은 딱 그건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어, 불만이 있지만, 불만이 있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지만, 딱 하나. 그러니까 이 대의에 집중하자. 이건 것 같아요.
음.
음.
적절한 도구인가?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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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적절한 도구인가?
예, 예.
이언주가 그 도구 역할을 제대로 할 것 같다. 이런 평가를.
네, 잘 싸우, 잘 싸우는 사람을 원한다.
예.
맞아요.
음.
예.
이 생각을 정말 많이 했고요.
잘 싸우는 사람.
네, 지금 그 광명을 같은 경우에도 시민들이 윤석열 정부를 제대로 심판해야 한다. 근데 지금 현역 의원은 그런 모습을 한 번도 보여준 적이 없다. 이것이 가장 좀 큰
음.
음.
정서였던 것 같아요.
예.
음.
저도 이제 국정원 일 차장 했던 사람으로서 노무현 대통령 비서관 출신으로 검찰 정권 최대한 하루라도 빨리 박살내겠다
네.
음,
하면 정말 좋아하십니다.
음.
자, 알겠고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한번 두고 보십시오. 얼마나 잘
자,
근데 여기 밭이 좀 괜찮은 곳 아닌가요?
싸우는지.
거기 밭은 좋은데
예, 예.
예.
삼자 대결 이영표 의원이 나와서, 아,
음.
아, 홍영표,
이영표 의원이래.
홍영표.
홍영표 의원이,
홍영표.
홍영표. <laughs>
이영표는 축구선수였죠, 우리.
네.
예.
<laughs> 홍영표 의원이 나가는 바람에 조직은 건사합니까?
음.
조직에 여덟 명의 이제 구의원, 시의원 합쳐서 있는데 다섯 명을 데리고 나가셨습니다.
다섯 명이나?
예, 세 명 남아 있습니다.
어.
예.
아, 이순신도 그랬잖아요. 신에게 열세 척이 남아 있다. 뭐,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잘해, 잘해보시고요. 예, 저희가
시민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예, 중간중간에, 중간중간에 위기 지역구로 연락해봐야 되겠다.
부평을 박선원입니다.
중간중간에. 이언주 의원은 위기 지역구는 아니고, 예, 거기 용인 어떻게 돌아가냐 사정 저희가
네.
음.
네, 네, 네.
중간중간에 업데이트하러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어, 바빠가지고 앞으로 이제 다른 후보들 많이 불러야 되기 때문에 다시 부를 기회가 언제 있을지 모르겠는데 오신 김에 그래서 잠깐 유권자들에게 부탁드릴 말씀이라든가 뭐 있잖아요.
네.
전화번호라든가 뭐 이런 거
네.
아. <laughs>
있으면 말, 짧게 짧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이제 경선 과정에서 사실 의정부라는 지역이 뭐 아까 이십 년 말씀하셨지만 저희 지역은 또 뭐 새로운 정치에 대한 열망이 굉장히 있는 지역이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민주당 영입인재 일 호로 검증된 정책 능력을 가졌고 또 지역의 정서를 이해하는 신선한 인물이다. 그리고 시민들의 권리를 대변하는 그런 활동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저기 찾아뵙고 낮은 자세로 시-, 구-, 지역 구석구석 돌아다니면서 시민 목소리를 들으면서, 어, 지역을 잘 못, 알지 못하는 사람 아니야? 이런 의구심을 떨쳐낼 수 있도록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laughs> 관심 가져주시고요.
너무 길어요.
저희 네 <laughs> 의정부를 위한 새로운 선택 <laughs> 박지혜입니다.
그렇게 길게 하면 잘려요. 예. 예.
감사합니다.
박지혜 티비 있습니까?
네?
박지혜 티비 있어요?
아, 박지혜 티비, 더민주 박지혜 티비 있고요.
더민주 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통은 이름 뒤에 티비 써보고 검색해서 안 나오잖아요.
<laughs>
네.
음.
그럼 없는 줄 알아요.
아,
아.
예.
네.
이게 차별화 하느라고 더민주를 앞에 붙이거나 다른 거 붙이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못 찾아요.
김남희 티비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자, 김남희 후보님.
네. 저는 광명을 당원 시민 여러분의 깨어있는 힘을 정말 이번에 절실히 체감하고 진짜 감사드리고 제대로 싸워서 본선에서도 승리하고 윤석열 정권도 제대로 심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남희 티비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자, 박,
부평을 행복시대를 만들겠습니다. 부평. 이제 서울에서 분당 판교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서울에서 이십팔 분 거리입니다. 부평이 행복하고 부평이 인천을 이끕니다. 박선원 티비 오천사백 명인데 오늘을 기점으로 만 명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거룩한 분노가 용암처럼 화산처럼 터올라서 윤석열 정권 반드시 심판하겠습니다. 박선원 영입인재 사 호 국가정보원 일 차장이었습니다. 부탁합니다.
자, 이언주 의원님 뭐 전화번호나 계좌번호.